갑자기 10년 만에 그 친구 전화 와가지고, 아, 어제 술 먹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그런 거 있잖아. 10년 만에 친구가 전화가 왔어. 근데 보통 우리가 나이 먹으면 오랜만에 전화 오면 받기가 좀 그렇잖아, 여러분들아. 근데 이제 그 친구는 워낙 또 친했던 친구라서 방장 힘들 때 다 도와줬던 친구라 가지고, 와, 너무 반갑대, 여러분들아. 그래가지고 좋은 거 먹이고, 아니, 그 정도가 아니고, 그러니까 워낙 친했던 친구라서. 그래가지고 좋은 거 먹이고 하는데, 야, 다들 이 나이 되니까, 그 인간도 열심히 살았대. 청약해가지고 2024년도 때 아파트 들어간다고 막 자랑했었대. 아, 씨발, 방장은 뭐 자랑했는 줄 알아? 야, 이 개새끼야, 아파트 잘 들어가라.
지옥의 초심님 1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나는 씨발 유튜브 스타다, 이 개새끼 하면서. 유튜브 씨발 10,000명이다 하면서, 10,000명이다 하면서 그 지랄하고 놀았다 얘가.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? 자고 일어나니까 어제 돈 쓴 거 플러스 막 돈이 다 들어와 있노 이거. 그래 여러분들아, 어제 우리가 뭐야, 가자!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경영 19년차에 <laughs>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? 어제 우리가 그 오전에 이제 프리 데이를 했지만 다 부러졌지, 그자? 어제 국내 경기. 그리고 뭐야, 어제 물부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준 프리 데이였다. 맞아요, 안 맞아요, 여러분들아? 어제 물부 방송에서 뭐 갈지 뭐 갈지 뭐 가야 된다 다 그냥 알려줬잖아. 아니, 어제 오늘 물부 여러분들아 그냥 준 프리 데이 맞다 애가. 근데 프리 데이고 뭐시고 가네.
순솔님 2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오늘 결국 물부 11경기 중에서 뭐만 안 가면, 시애틀만 안 갔으면 다 묵는 날이었다. 맞지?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또 초상집이야 이것들아. 또 뭐가 잘못된 거야? 아우 머리 아파. 뭐가 잘못됐노 여러분들아? 뭐 어떻게 또 맞춰야 되노 또? 맞잖아. 다 들어왔잖아. 그래서 두산 오버 간 사람들 초상집이라고? 아, 그냥 뭐가 초상집이야. 지금 경기하고 있는 경기도 있잖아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아, 아, 그리고 어제 이제 방장이 이제 기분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쇼스로 이제 술 먹방 했잖아.
아, 그래서 이제 명절이다 보니까 방장이 항상 이제 여러분들에게 뭘 <laughs> 더 드리고 싶어하는, 그렇다 보니까 치킨 이벤트를 했는데, 야, 아직 그 정신이 없어가지고 쪽지는 못 보내고 방송 끝나면 치킨 다 보내드릴 텐데 9명한테 쪽지 왔던데 이거 맞나? 그렇게 많이 했나 게임을? 디파이야 맞아? 아, 씨발, 뭐 안 맞췄는데 그냥 쪽지 보낸 인간도 있는 거 아니야? 설마 그런 인간은 없겠지? 아니 맞아. 9명 맞아? 아니 9명 맞아? 아, 계속 늘렸다고? 아, 씨, 내가 치킨을 받아야 되는데. 아, 그 말해도 자꾸? 아, 그래, 그래, 뭐 좋은 날이니까 보내드리면 되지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나중에 방송 끝나고, 아, 자꾸 마지막. 아, 좀 말려라, 여러분들아. 무석이 어서 오고. 좀 말려라. 진짜 이거 처갓집에서 이거 뭐, 그거 안 들어오나? 와, 지금까지 여러분들아, 방송하면서 한 300마리 보냈겠다. 300마리, 한 400마리 보냈겠다, 400마리. 어? 아, 못 타갔다고? 아이고야. 한 400마리 보냈겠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아, 이거 중요하다. 아니, 그러니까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오늘 중요하다고. 여러분들아, 이거 이제 중요하다. 왜? 명절도 이제 끝났고, 그 다음에 지금 이번 주에 우리가 돌아보면 분위기가 너무 좋아. 맞잖아. 주력 계속 연승했다가 어제 5경기 금액 낮춰가지고 한번 부러졌다가, 그 다음에 오늘 물부 금액도 올려가지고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자, 이제 물부 이야기 그만하고, 그 오늘 5경기는 또 결국 좀 가볍게 가고, 기본 배팅만 가고, 내일 또 바로 이제 정신 차리고 내일 물부하고 유로바스켓 있잖아. 이거 언제 할 거냐면 지금 3시 반이잖아. 5시 반에 바로 올게요. 5시 반에. 5시 반에 바로 온다. 그래서 결국 <clears throat> 우리가 지금 총알도 많이 확보해놨고, 그 다음에 계속 분위기가 좋고, 이거 먹어야 되거든. 이거 지금 먹어야 되거든. 오케이? 여러분들아, 똥개는 짖어라, 쇠파트는 달린다, 이런 느낌인데. 아니 여러분들아, 같이 지금 스무스하게 가고 있잖아. 다들 좀 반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아. 이번 명절 어디 안 가고 있잖아. 집에만 있잖아. 오케이? 그래서 5경기 한번 가보입시다. 그냥 어차피 뭐 가볍게 간다고 해서 뭐 대충 찍는 게 아니고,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어제 물부도 여러분들아 뭐 대충 찍어도 잘 들어오잖아.
아사가 상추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.
맞잖아. 지금 뭐 이 시즌 끝나가고 있는 이 야구 시즌에 뭐라 뭐라 떠들 게 없어.
해피 추석입니다.
그자. 아사수도 어서오고. 자, 그러면 이 첫 번째 경기, 자, KT하고 키움 경기. 요거는 여러분들아, KT하고 키움 경기, 이거는 정찬헌 벤자민. 요거 여러분들아 KT 가는 게 맞습니다. <laughs> 아니다, 그 나중에 이야기하고. 자, KT하고 키움 경기 이거 KT 승 갑시다. 됐죠? 그 다음에 LG하고 삼성 최하늘하고 플로코네. 와, 요거는 이제 배당이 일반 승이냐 아니면 마엔이냐 요건데, 야, 근데 마엔도 1.43이네. 일반 승도 1.27이네. 그러면 요럴 때는 여러분들아 마엔을 갈 필요가 없네. 아니, 그러니까 마엔을 갈 필요가 없지. 왜? 1.43이나 1.27이나 뭐 상관없잖아. 큰 차이 없단 말이야. 우리 CYA님도 어서 오시고. 오케이. 맞잖아. 그래서 이거는 LG 승을 가자. 그냥 LG 승만. 오케이. LG 승만 가고. 그 다음에 자, NC하고 롯데 경기. 반즈하고 신민혁이. 근데 NC의 빠따가 무서운 거는 사실. 그 다음에 롯데도 오늘 홈에서 이겨야 되는 거 사실. 근데 기준점이 8.5네. 이거 오버 가는 게 맞겠다, 여러분들아. NC 경기 오버 이렇게 가는 게 맞겠고, 맞겠고. 그 다음에 스카고 하나. 야, 요거는 이제 두 가지 포인트가 있잖아. 두 가지 포인트가 있잖아. 뭐 하나가 최근에 경기력이 나쁘지 않는 거 포인트 하나. 근데 어제는 뭐 아무것도 못했던 거 사실. 결국 핵심은 딱 한 가지네. 뭐 박종훈이가 사람이 아니고 박종훈을 싫어하더라도 쓰기 지금 연패요. 쓰기 지금 연패요. 그 다음에 언더요. 이 두 가지 포인트 잡으면 이거 너무 좋아 보이는데? 쓱 가자, 쓱. 이거 쓱 너무 좋아 보인다. 그래서 이거 쓱 이런 경기를 쓱 마엔승을 가자. 아시겠죠? 이거 너무 좋아 보이는데? 쓱 마엔승 가고. 그 다음에 네 경기밖에 없네. 그 다음에 1야. 아, 야구하고 히로 경기. 하하. 결국 어제 야쿠르트 이겼긴 이겼지. 스니드냐 아니면 노무라상이냐. 근데 기준점이 8.5다. 아, 이거 좀 어려운데. 어려우니까 패스하자, 여러분들아. 어려우니까 패스하고 이 경기. 그 다음에 라쿠텐하고 지바롯데. 요거는 다나카상으로 가는 게 맞네. 라쿠텐 승 가자. 라쿠텐 승. 그 다음에 야마모토하고 반도. 야, 오늘 뭐야? 오늘 5경기 너무 <clears throat> 좋아 보이는데 이거. 야, 안 되겠다. 이거 별 6개로 가지 말고 이거 별 8개로 가자. 별 8개로 가자. 긴급 올리자. 아니면 방장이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정신을 못 차렸는데 이거 8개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오케이? 이거 여러분들아 소뱅하고 오릭스 가야지 이거.
오릭스 가야지. 긴급으로 올리자. 이게 맞아. 긴급으로 올리는 게 맞고, 이렇게 하고, 아니, 왜냐면 반도가 092는 좋아. 092는 좋은데, 결국 반도가 그 어제 아래 그냥 1회 다 털린다 그런 날 있었던 건 사실인데, 그걸 빼고, 그걸 빼더라도 여러분들아, 야마모토는 가야지.
힐라 3825 별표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.
맞잖아. 그럼 가야 되는 경기 다 이야기해줬잖아. 오케이? 오케이? 여러분들아, 오케이? 별 8개로 가지 말고 별 7점, 아니, 8개로 가자, 그냥. 가자. 우리 영철TV 형님도 어서 오시고. 질문! 다 이야기했잖아. 꼴랑 6경기밖에 없잖아. 오케이? 가고, 그 방장이 5시 반에 오는 게 아니고, 5시에 바로 올게, 5시에. 5시에. 아니, 중계는 안 하고, 어차피
단물만조옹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.
그 갈 게임 다 정해놨으니까, 5시에 바로 올게, 5시에. 방장님 쓱 좋아 보이냐고, KD 좋아 보이냐고?
쇠고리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.
아까 얘기했잖아. 이거 좋아 보여. 이거 가야지. 이거. 이거 가야지. 이거. 오케이? 이거 가야지. 이거. 됐죠? 됐죠? 다 알려줬다. 됐죠? <laughs> 다 알려줬다. 자, 그러면 나중에 바로 5시에, <laughs> 5시에 바로 올게, 여러분들아. 아시겠죠? 이제 뭐 명절 다 끝났으니까 이제 일하자.
BJ 밀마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콩.
오늘 중요하다. 아, BJ 밀맛이 어서 오시고. 밀마 좋지. 오케이. 됐죠? 바로 올게요. 아, 지금 단포를 그렇게 할 그게 없어, 여러분들아. 굳이 뭐 단포를 가자면 그냥 그게 없어. 그냥 승마인 가면 승마해. 승마해. 오케이? 됐죠? 아니, 그 승마해, 여러분들아. 승마해 가면 되지. 승마해. 오케이. 조금 이따 바로 봅시다. 바로 봅시다, 여러분들아. 좀 이따 볼게요. 홍.